그럼 지혜 씨의 계좌가 있는 은행에는 에서 뭐 업무를 보려면 은행에 가요?
무슨, 네.
은행에 가서 거기 송금 입력란, 출금 입력란 떠서
네. 야, 무슨, 그냥 요즘은 근데 카땡페이가 너무 편하니까 그걸로 많이 하는데, 다른 걸 할 때는 은행을 가요.
하지만 은행에 가서 그 어르신들 그 번호표 뽑고 이렇게 기다리시다가 362번 고객님 그러면 이제 창구에 가서 이제 내고
근데 번호표 많이 뽑았죠. 한 되게 많이 기다려야 돼요. 네. 그거 보통 40분이 기본이에요. 기다리는 거.
전표 쓰시고 뭐 이렇게, 예, 가면은 청경 아저씨가 다가오시잖아요.
아, 이거 쓰는 거? 아, 네. 뭐 때문에 오셨어요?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이거 돈 보내려고 하는데 그럼 아 요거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 견본 보시고, 예, 그쵸.
아니, 가끔 그거 번호표도 뽑아주세요.
그래가지고 견본 보시고 여기 그 홍길동이라고 써있는 그대로 쓰시면 안 돼요. 그러면서
아, 맞아요. 저 막 집세 내거나 막 그런 거 낼 때 저 가요.
그쵸. 가서 낸다. 요즘 그
아저씨가 해주세요, 그래서. 네.
지혜 씨처럼 이제 그 꼰 성향을 갖고 계시면 인편이 제일 편해요. 사람 시키는 게. 예. 그래요. 아, 여기 계셨네.
해주시더라고요. 근데, 네.
그러니까 나는 자동이체하지 않고 수동이체한다.
네, 자동이체 잘 안 해요.
차이 수동이체.
네.
ATM기 쓰시나요?
ATM기 쓰죠.
ATM기 쓰시고. 그렇죠.
안 쓰세요, ATM기?
쓰죠. 예.
그죠?
그러니까 ATM기가 최후의 보루죠. 저는. 은행에 갈 때는 실제 현금을 잔뜩 뽑아야 될 때, 그럴 때나 가지 창구로 들어간 일은 거의 없죠. 환전할 때 빼고. 지혜 씨 사연이었네요.
아, 근데 이건 취향 아닌가?
취향이라기보다는 취향이라는 건 아니고, 왜냐면 해보면 너무 편하기 때문에 집에서 이거 뚝딱뚝딱 하면 끝인데 가서 청경 아저씨에게 자 여기 그 성함 쓰실 때 여기 쓰시고
근데 저, 아,
보내실 돈 800만 원 정 쓰시고, 예.
왜냐면 이렇게 해야지 정확해요.
저 앱도 정확해요. <laughs> 1원도 안 틀립니다.
아, 그러니까 왜냐면 내가 내 눈으로 확실하게 <laughs> 아니 어느 통장에서 빠져나갔는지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아, 통장 들고 와서 정리도 하시나요?
아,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그 정도는 아니지만 기계를 난 못 믿는다.
네. 그러니까
사람을 믿는다.
제가 직접 해야 편해 마음이.
디지털 문명 따위는 불안정하다.
아, 왜냐면 그건 제가 잘못 눌러서 다른 데서 돈이 빠질 수도 있고 하니까.
아, 내 손을 내가 또 못 믿는 그게 있기 때문에.
그럼 오히려 인터넷 뱅킹 불편한데? <laughs> 막 무슨 뭐 카드 꺼내서 뭐 번호 입력해야 되고 이러잖아요.
요즘은 그렇게 안 해요. 그냥 얼굴 앱 그 Face ID나 뭐
아, 그건 하죠. 그건 카카오, 아, 그건 카땡페이 같은 걸로 하죠.
보안카드라는 거는 이제 거의 없어졌죠. 예.
카땡페이로 그런 거네요. 근데
알겠습니다. <laughs> 채팅창에 맙소사. 예.
예. 자.
그래도 거의 저희는 외가 식구들이 모이거든요.
예.
그러면은 고스톱은 항상 치는 것 같아요.
잘 쳐요.
저는 잘 못 치는데 저희 엄마가 진짜 잘 치세요.
전골 여사님.
진짜 잘 치세요. 그리고 너무 좋아해요. 이렇게 가족들이 치는 걸.
보통 따시는 편인가요?
따져.
어허.
따고 되게 재밌게 치세요. 사람을 되게 즐겁게 해주는.
따는 사람이 즐겁지 잃는 사람이 과연 즐거울까요?
약간 근데 되게 신기한 기술들 많이 보여주시거든요.
어떤 기술, 뭐 밑식?
<laughs> 네, 약간 밑장 빼는 거가 약간 이런 것도
밑장 빼기? 막 천장에다가 이렇게 꽂고 막 그러시는 거 아니죠?
이렇게 막 패를 섞다가 뭐 피 하나를 살짝 숨긴다거나 <laughs> 약간 이런 재밌는 것들. 소소하게.
충청도의 전귀라고 하신 분 있고, 예.
<laughs>
전골타짜,
그러니까 그런 거?
전마담이라고 하신 분 있어요. <laughs> 예.
정말.
그렇죠. 소매 안에서 막 나오고, 손모가지 날아가는 거 아니냐고 하신 분 있습니다.
아, 네. 그런 거 재밌게 해주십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입대할 때는 그래도 확실히 수금이 됩니다. 제일 수금이 잘 될 때가 대학교 가는 조카들.
맞아요. 그랬던 것 같아요.
네가 대학 가니?
맞아, 맞아.
어휴 하면서 약간 뭔가 마음속에 돈이 많이 들겠구나. 등록금, 그리고 뭐 노트북도 새로 사겠구나. 뭐 이런 생각들 때문에.
맞아, 단위가 달라졌던 것 같아요.
예, 저도 대학생 조카가 생길 때, 그 대학 갈 때, 그 제가 쓰던 사과 패드를 줬어요. 예.
우와.
써! 이렇게. 새 거였는데 거의.
아, 우와.
예, 그렇습니다. 근데 자퇴하더라고요. 예, 바로. <laughs> 그리고,
<laughs>
뭐지? 이런 느낌.
예,
예. 그리고 군대 갔습니다.
패드만 챙겼네요. <laughs>
행복하면 좋은 거죠.
네.
다음은요.
땡루비우님, 본가에 갈 때 닳고 해진 옷을 입고 가는 게 좋다. 그런 옷을 입고 갔더니 부모님이 소매가 닳아가는 옷을 왜 아직도 입냐며 옷값을 챙겨주시더라고요. 그 뒤로 두세 번 더 다른 옷을 입고 갔습니다. 부모님 죄송합니다. 앞으로 새 옷만 입고 갈게요.
어허. 그게 <laughs> 채팅창에 왕초좌. <laughs> 예, 부모님 오열하신다.
찢어진 옷 막 이런 거.
예. 아, 불꽃 효자, 효류나 등골 브레이커. 야, 맨발! 이라고 하고 계시고. 흥부냐, 흥부.
그 옷 소매도 그렇지만 보통 속옷에 구멍 나면 되게 많이 챙겨주시는데.
그거 어떻게 보여드려요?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계세요. 춘삼좌, 예, 맨발. 아, 양말 빵꾸난 것까지 보여줄 수 있어도 속옷 그 구멍 난 거 어떻게 보여드립니까?
<laughs> 왜요?
예.
어렵나?
아니, 무슨, 예, 자.
어렵나? 아이고, 우리 엄마는 다, <laughs> 우리 엄마는 다 알던데.
제가 빵꾸라 그랬나요? 펑크. 양말을 누가 펑크라 그래요?
<laughs>
예? 양말은 빵꾸죠. 예.
양말 구멍이죠.
자, 구멍. 예. 다음은요.
<laughs> 한소연님, 프로듀스 101 때부터 응원한 여성 배텐러이자 소연이 팬이에요. 수능 망치고 진짜 진짜 우울할 때 윤희에게랑 자문행 보면서 잠시나마 현실을 잊고 살아가다가 요즘은 천천히 재수 준비 중이에요. 소연이 응원 꼭 듣고 싶어요. 저 저번에 여자 배텐러 분들이 저를 다 뽑아주셨던 기억이 나거든요.
예. 소혜 씨 면을 세워주신 분들은 여자 배텐러 분들이었죠.
네. 네. 그래서 이분에게 해보겠습니다.
한서연님, 프듀 때부터 응원한 배텐러고 소혜 언니라고 하셨어요. 더 동생입니다.
네.
그리고 윤희에게도 재밌게 보고 자문행도 재밌게 보고 지금 재수 준비 중이시라고.
네.
자, 과연 최초의 또 여자 펭귄족이 살려주실 것인가?
<laughs> 오! 배성재의 텐 김소혜입니다. 잘 선택해주세요. 김소혜 뚜마티 하나 둘 셋.
소혜야 또 속냐?
잠시만.
굉장히 좀 어디 뭐 지하철 같은 데 계신 것 같은데. 예. 믿었던 여성 팬에게도 배신당했습니다. 소감이 어떠신가요?
일단 여성 팬, 일단 남자분이실까봐 되게 걱정했는데 여성분이셨네요.
긴장하셨고. 예. 예.
너무 목소리가 귀여우셔갖고요. 제가 할 말이 없네요.
야, 정말 필승 카드. 여자 팬이었는데 배신당했어요.
이분은 배텐의 팬이셨을 거예요.
타격감 2배. 아니 뭐 소혜 씨 팬일 수 있죠. 쭉 나온 거 보니까.
아니에요. 예.
예. 예. 자, 엑소의 Call Me Baby 듣고 돌아옵니다. 야, 이거 7개 나오면 레전드인데? 어?
아니.
야, 소혜 씨가 직접 만들어 온 이 배너. 자,
<laughs> 여러분.
이거 뭐야 이거? 초콜릿이 묻었네.
안 받은 거는 노쇼로 하고 오페네요.
노쇼로 할게요.
아, 진짜.
더워서 머리 묶었어. <laughs>
아, <laughs>
자, 4번만 더하면 9패 정립이 됩니다. 자, 머리를 질끈 묶고 가볼까요?
네, 갑니다.
예.
배성재 텐, 오늘 김소혜 스페셜 마지막 시간, 소혜야 전화를 받고 싶어? 하고 있는데 지금 5연패.
아니, 저 오늘 정말 비장하게 오고 싶어서 초커까지 하고 왔어요.
예.
초커는 진짜 비장할 때 아니면 하지 말아야 할 거거든요.
초코 목걸이?
네.
예.
뭐, 네.
약간 밀크 거?
아니요.
<laughs>
<laughs> 집에서 찾는 데는 30분 걸린 것 같아요.
아, 그렇군요. 지금 열받아가지고 노래 나간 동안 머리를 묶었어요.
네. <laughs> 네.
예, 수험생 모드. 자, 비장하게 과연